영상 보셔서 아실 거예요. 새살이 솔솔. 정말 각질 관리 따로 할 필요 없고 모공 관리 따로 할 필요 없고 기미 잡티 색소 관리 따로 할 필요 없고 모공에 더러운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도 관리할 필요가 없고 정말 싹 다 비켜라. 속건조 완화에 도움되고 여드름이 많아서 울룩불룩 하신 분들, 울퉁불퉁 하신 분들, 그런 분들 피부 속에 모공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은 싹 녹이고 거기를 피부를 빠르게 복구시키면서 새살이 솔솔 나와서요. 그냥 나는 가만히 있는데 피부가 뽀얘지는 건 기본이고 탱글탱글한데요. 물 먹은 피부처럼 나는 가만히 있어 옆에 분들이 먼저 알아봅니다. 이 촉촉한 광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고 촉촉한 광이 나다 못해 그냥 반사판 광이 아우라가 정말 말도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사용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후기가 제가 입으로 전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후기들이 어마어마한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놓치지 마시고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이스 커피 한 잔만 아끼시면 피부에 놀라운 체험을 하실 수 있는 특급 비밀. 이 우리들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 우리는 뒤늦게 이제 알게 된, 일단 피부가 뽀샤시해지는 건 기본이고요. 속건조 완화가 너무 좋아지는데 피부 장벽을 높여서 피부 탄력을 굉장히 살려줘서 피부가 정말 땡글땡글해집니다. 2주 정도 쓰신 분 피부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촉촉한 광이 올라오다 못해서 그분 피부를 보면 반사판 광이 그냥 뿜어져 나와요. 그리고 모공이 너무 착해져서 모공이 얼굴에서 보이질 않아요. 민감한 피부라서 트러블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신 분인데 피부가 정말 아기 피부처럼 그냥 깨물어주고 싶을 정도의 60대가 넘으신 분 피부가 그렇게 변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피부가 일단 기본적으로 반짝반짝한데요. 그럼 다 그렇게 그런 피부로 변할까? 물론 피부가 좋은 분들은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잘 모르지만 저처럼 잡티가 많고 주름 많고 민감하고 속건조 많으신 분들은 느낍니다. 이건 다 느끼게 돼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 과연 얼굴에 발라도 될까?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건데요. 여드름 치료에 도움이 되는 그런 거고, 진물 상처에 톡톡 뿌려주는 흰색 향기가 없는 그런 분말로 되어 있어요. 의약품이고요. 일단 보여드리게 되면 기미나 잡티, 색소 침착에 도움이 되는 마데카 크림으로 워낙 유명한 동국제약에서 나온 마데카솔 분말입니다. 아마도 피부에 이렇게 바르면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면 많은 분들이 쓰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가격이 어쩌면 오를 수도 있어요. 10g짜리가 양이 적지 않습니다. 후추 뿌리듯이 솔솔 뿌려서 쓰는 거라서 굉장히 오래 쓰니까 아이스커피 한 잔 양보하시고요. 꼭 구매하셔가지고요. 피부 변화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여드름 때문에 모공이 넓으신 분들, 모공 속에 있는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가 진짜 꽉꽉 쩔어 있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속건조 완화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 얼굴 상처 치료를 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쓰시면 좋고요. 이거 바르면서 따로 관리하지 않아도 되는 게 너무나 많아서요. 너무 아까워서 말씀드리는데요. 따로 일단 각질 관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관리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모공 관리 따로 하지 않아도요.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을 다 녹이고요. 그곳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피부 변화의 놀라운 효과, 피부 재생에 깜짝 놀랍니다. 거기를 새살로 솔솔 채워줘서 내 피부를 정말 너무나 건강한 피부로 바꿔줘요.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 마데카솔 파우더 같은 경우는 연고와 달리 항생제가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피부에 모공 때문에 고생이 많으신 분들이나 여드름 때문에 상처가 많으신 분들은 항생제가 없기 때문에 연고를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분말보다는. 그리고 분말에 들어있는 센트럴 정량 추출물 중에서 아시아티코사이드라는 그런 성분이 여기 들어있는데 이게 유효 성분이래요. 식물성 유래 추출 성분이다 보니 피부에 새살을 돋게 하면서 피부 재생의 효과를 보는데요. 두세 번 정도 쓰고 나면 이미 느껴요. 여기 마데카솔 분말에 들어있는 기미나 잡티 색소 녹이는 마데카 크림보다 병풀 추출물 함량이 일단 2배 이상 들어있기 때문에 속건조 완화에 너무 도움이 많아요. 왜냐하면 밤에 우리가 바르고 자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세수할 때 이미 뽀드득 느껴요. 그리고 내가 따로 탄력 관리를 하지 않았는데도 피부가 굉장히 쫀쫀해진 걸 느끼거든요. 여드름이 많으신 분들은 피부가 얼룩덜룩하기도 하지만 그 모공이 울룩불룩하기도 해요. 그런 분들이 아주 심하신 극심한 분들이 레이저 치료를 받고 나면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켜주고 복귀시켜주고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쓰는 게 바로 마데카솔 분말이거든요. 이게 피부에 이렇게 좋을 줄 누가 알았어요? 꿀피부를 만들어줘요. 무조건요. 그래 이제 알았다는 게 너무 아쉽고 진짜 너무 아쉬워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일단 하시고 나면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피부톤이 달라지는 걸 내가 스스로 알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 분들이 피부가 너무 엊그저께 봤을 때랑 너무 다르네? 이거를 옆에 분들이 먼저 알아요. 깜짝 놀래요. 우리가 이거를 또 안 써볼 수 없잖아요. 이거를 써봐야 되겠죠? 일반 우리가 쓰고 있는 이런 이제 크림에 우리가 이거를 섞어서 쓸 건데, 그러니까 마데카솔은 의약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에 죽어있는 세포를 새살을 솔솔 나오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콜라겐 합성을 증가시켜 줘야 새살을 좀 빠르게 돋게 하는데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효과가 있고 피부 장벽 강화도 물론 하지만 콜라겐 합성을 증가시키다 보니까 피부과 레이저 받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고, 그냥 내가 쓰고 있는 일반 크림에 섞어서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살짝 더 제가 써본 것 중에 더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나 크림이나 이런 것들하고 함께 섞어서 쓰시면 더 빠르게 콜라겐 합성을 더 증가시키기 때문에 피부의 재생을 더 높이는 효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데베논 크림을 만들어서 쓰잖아요. 비타민C가 되게 많이 들어있잖아요. 혹시 이데베논 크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걸 이용해서 같이 섞어서 바르셔도 되고, 오늘은 그냥 일반 크림에 섞어서 바르는 걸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고 있는 크림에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쓰고 있어요. 이렇게 깜짝 놀라니까 이 크림만 찾아요. 이 크림만 찾아서 쓰게 되는 거예요. 밤에 수면 크림 다 집어치우고 아무것도 안 해요. 각질 관리도 안 해요. 그거 하나도 안 해요. 새살을 이 피부 속에서부터 새살을 올라오게 해서 너무 모공이 안 보여요. 피부에. 이렇게 가까이 피부를 보여드려도 모공이 안 보여요. 피부에. 그 정도로 좋아요. 너무 좋아서 제가 섞어서 썼었는데, 섞어서 쓰지 마시고 그냥 바로 일반 크림 같은 경우도 우리 아침 저녁으로 세수하시고 크림을 안 바르시는 분들은 에센스에 섞어서 쓰시면 되고요. 밤에만 바르시는 분들은 밤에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림을 그냥 손에다 덜어주세요. 소량 이렇게 덜어주시고 이걸 많이 안 발라도 돼요. 소량으로라도 너무나 충분합니다. 이래서 뿌려줍니다. 이렇게 한번 쭉 뿌렸죠? 이거를 믹스 시켜주세요. 이게 분말이요, 다소 안 녹았다 하더라도요 관계없습니다. 왜냐면 내 피부에 갖다가 이렇게 올리면 피부 온도로 인해서 다 녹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바르시면 돼요. 다음날 깜짝 놀라요. 그리고 이 크림을 굉장히 기름 흐르듯이 유분감이 있는 게 아니라 매끌매끌하게 해줘요. 이거 발라보시면 아는데 일단 이렇게 쫙 발라, 쫙 발라요. 그냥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뭐 그러면 이게 의약품인데 얼굴에 발랐을 때 따끔따끔 할까, 뭐 화하지는 않을까 막 이런 걱정하잖아요. 그런 거 전혀 없고, 오히려 크림이 이곳에 이렇게 크림이 있을 때는 그냥 단단한 제형으로 이렇게 있지만, 이거 섞은 거거든요. 이렇게 있지만 내 피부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바르게 되면 물 먹은 크림을 바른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실키한데 손에 물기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정도로 촉촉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안 발라보면 전혀 못 느끼거든요. 의약품이라고 그래서 꼭 상처가 난 곳에 바르는 게 아니라 피부 재생을 이렇게 높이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아서 저는 지금 이거 바르면서 제가 매번 세수할 때마다 깜짝 놀래고, 세수하고 나서 다른 화장품을 바르고 선크림만 하나 바르고 나가도 사람들이 피부가 너무 뽀시하고 탱글탱글한데 겉보기에도 이미 촉촉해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남들은 막 건조해가지고 땀나고 뭐하고 난리가 났는데 나는 건조한 걸 못 느끼는 건 둘째치고 옆에 분들이 봐도 그냥 이미 물 먹은 피부예요. 그냥 촉촉촉촉촉촉촉 한 거예요. 그리고 모공도 너무너무 착해졌고, 그리고 이 코에 블랙헤드 자체가 아예 다 녹여갖고 없어요. 그리고 모공도 너무 착하게 해주는 거예요. 좋다 좋다. 저는 이렇게 좋은 걸 보다 보다 처음 봤어요. 진짜 꼭 그냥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말이 필요 없고 그냥 써보시고 후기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너무 놀래요. 너무 놀래요. 그 정도로 꼭 만들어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그러면 콜라겐 합성 촉진을 도대체 2배, 3배 높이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우리가 비타민C를 더 함께 이렇게 해가지고 바르는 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 좋아서. 이거는 발라보지 않으면 정말 몰라요. 제가 먼저 바르고 너무 좋으니까 제발 좀 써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쏠깃하신 분들은 이미 써보고 그런 효과를 이미 보고 계시는 거예요. 단돈 7,000원이면 죽어있는 세포도 살리는 새살이 솔솔 올라오는 마데카솔 분말 크림에 섞어서 바르시면 너무 좋습니다. 한번 알면 이거 그냥 계속 바를 것 같아요. 피부가 정말 날로 좋아지고 매일 좋아지고 매일 좋아지고. 우리가 기능성은 어느 정도 몇 개월 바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좋아지는 거잖아요. 얘는 바름과 동시에 좋아져. 매일 새살이 나오고 매일 모공을 착하게 해주고 매일 건조를 못 느끼고 매일 촉촉한 거예요. 그냥 피부가. 꼭 한번 추천합니다. 꼭 한번 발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비켜. 모든 죽은 세포는 다 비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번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